자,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이 몸을 움직여 내 몸이 그 박자를 기억해요. 그래서 노래는 아무리 잘해도 박자를 못 맞추면 땡이잖아요. 그래서 몸을 움직이셔서 박자를 내 몸에 익히도록 해주세요. 시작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, 넷 소중한 사람인지 셋, 넷 세월이 흐르고 보니 셋, 넷 이제 알 것 같아요. 셋 눌러 올라간다고 그랬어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, 넷 필요한 사람인지 셋, 넷 세월이 지나고 보니 셋, 넷 이제 알 것 같아요. 셋, 가슴 펴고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그게 사랑해요. 속소리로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. 자, 진정성을 가지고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박수. 자, 끝소절은 절제를 해야 돼요. 가장 하이라이트가 절제하는 데 있거든요. 마지막 줄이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누르고 누르고 끊어질 듯 이어지게 부르시면서 네. 자, 중간 소절부터 2절입니다. 반복 들어갈게요. 8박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한 사람. 그게 사랑해요. 속소리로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. 절제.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박수. 잘하셨는데요. 이 노래를 제일 실수하기 쉬운 소절이 마지막 소절에 있어요. 어디냐면 보세요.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 여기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다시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 한번 보세요. 니자를 잘 봐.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 왜 이. 자, 박수. 자, 그 소절을 한번 보시면, 아이고 자꾸 꺼져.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 여기가요, 이 니자가 여기 셋 있다는 표가 있잖아요. 그럼 이게 합쳐서 여기 세 자를 합쳐서 한 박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박 넘어가서 반박이에요. 어? 한 박자 반인데 보통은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한없이 늘어져. 나도 모르게 늘어져. 많이 틀려요. 행복합니다 하나 반 행복합니다 니다 두 박자 아니에요. 에? 어떤 분은 세 박자로 느려. 그래도 모르는 게 여기가 박자가 남아있으니까 좀 남아있으니까 요게 좀 길어져도 틀린지도 모르고 넘어가는데 여기는 꼭 기억하세요. 한 박자 반만 세고 간다. 네, 이런 거 많이들 틀려요. 이제 귀가 열리기 때문에 남들이 그렇게 부르면 귀에 다 들릴 것이요. 응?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못하면서 남들만 지적하지 말고 내가 잘해야 해. 네, 자, 그 소절. 늘 믿고 따라준 사람 나옵니다. 셋. 고마워요 행복합니다.
왜 이 잘했어요. 이 눈물이 나요. 한 번 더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이 노래는 막 사랑해요 하고 막 소리 지르는 게 절정일 것 같지만 사실은 보면은 마지막에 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소리를 읊조리고 읊조리고 절제하고 절제하는 요 소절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있다는 걸 알면서 틀리는 소절이 거기 한 박자 반인데 두 박자로 늘어지는 경향이 누구나가 있더라. 여기는 꼭 기억해서 우리는 틀리지 말자. 여러분 한번 불러봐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. 그게 시작. 옳지. 이리 눈물이 나요. 마무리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박수. 아, 이제는 정말 전국적으로 틀리는 그 부분조차도 우리는 이제 알았으니까 아주 완벽하게 잘 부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좋았어요? 네. 자, 이 노래는 앞으로 길이 길이 정말 20년, 30년, 100년을 불려질 노래고, 또 그때그때 조금은 시들해질 때면 또 후배 가수들이 불러서 생명력을 불러일으켜줄 아주 좋은 명곡이니까 꼭 이번 기회에 잘 배우고 익히셔서 잘 불러주시기를 바라고요. 자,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이 몸을 움직여 내 몸이 그 박자를 기억해요. 그래서 노래를 아무리 잘해도 박자를 못 맞추면 땡이잖아요. 그래서 몸을 움직이셔서 박자를 내 몸에 익히도록 해주세요. 시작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, 넷 소중한 사람인지 셋, 넷 세월이 흐르고 보니 셋, 넷 이제 알 것 같아요. 셋 눌러 올라간다고 그랬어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, 넷 필요한 사람인지 셋, 넷 세월이 지나고 보니 셋, 넷 이제 알 것 같아요. 셋, 가슴 펴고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그게 사랑해요. 속소리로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. 자, 진정성을 가지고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박수. 자, 끝소절은 절제를 해야 돼요. 가장 하이라이트가 절제하는 데 있거든요. 마지막 줄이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누르고 누르고 끊어질 듯 이어지게 부르시면서 네. 자, 중간 소절부터 2절입니다. 반복 들어갈게요. 8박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밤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그게 사랑해요. 속소리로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. 절제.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박수.